찬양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 내 속에 있는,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 송축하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송축하라. 우리는 다 하늘 꿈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가지신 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왜 우리가 하늘 꿈의 사람인가? 그것은 바로 예수 믿는 우리 안에 하나님이 소원을 두고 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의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죠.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하나님의 꿈이 우리 가운데 있고 그 꿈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들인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야망과 자기의 원하는 것을 바라보고 살겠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내가 원하는 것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이 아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하늘 꿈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예수 믿는 나에게 하나님의 꿈을 두고 행하신다니 이 얼마나 놀랍고 축복된 일입니까? 예수 믿어 하늘 꿈의 사람이 되신 것 축하드리고 또 축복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 것이 있는데, 첫 번째로 믿음의 하늘 꿈의 사람들에게는 유혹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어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살아갈 때 원수들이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죠. 또 우리 두 번째 알 것은 하늘 꿈의 사람인 우리는 유혹은 받으나 우리가 믿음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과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극복하고 이겨내는 줄 믿습니다. 또 알 것은 하늘 꿈의 사람인 우리가 유혹을 믿음으로 극복할 때 결과는 세상은 우리들에게 피해를 준다는 거예요. 우리 하늘 꿈인 사람들이 믿음으로 유혹을 극복해낼 때 세상적으로 우리가 손해를 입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또 그것이 다가 아니죠. 하늘 꿈의 사람인 우리가 믿음으로 유혹을 극복하고 이겨낼 때에 하나님은 더 큰 것으로 보상하신다라는 거죠. 아멘 하십시다. 본문 23절 하반절의 말씀은 특별히 우리가 유혹을 믿음으로 극복할 때 어떤 보상이 있는지 23절에 말씀하고 있죠. 다 같이 읽으실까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유혹이 있으나 믿음으로 유혹을 극복하고 이겨나갈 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도 그 하는 일들을 형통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에게 이런 은혜가 있었고 더하여 줄 줄 믿습니다. 요셉은 기적의 아이였습니다. 아버지의 노념과 불임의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죠. 요셉은 또 어떤 사람이었죠? 사랑의 아들이었죠. 채색 옷을 지어 입힐 정도로 아버지의 끔찍한 사랑을 독차지했던, 어떻게 보면 편애를 받았던 사람이 요셉이었죠. 요셉은 또 꿈의 사람이었죠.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에게 절해오고 11별과 해와 달이 자기에게 절해오는, 다시 말하면 그의 가족과 이스라엘 민족 위에 요셉이 올려지고 세워질 것이다, 높여질 것이라고 하는 그런 꿈을 가진 꿈의 사람이었죠. 요셉은 또 믿음의 의의 청년이었죠. 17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형들의 허물과 동화되지 않습니다. 이런 요셉이라면 만사형통해야 되겠죠. 그죠? 이 정도 사람이라면 니꼬루 만사형통, 뭐든지 잘되고 바라는 대로 기도하고 생각하는 것에도 넘칠 하나님이 다 해주시는 그런 사람이 돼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기적과 사랑과 꿈과 믿음에 의의 사람이었던 요셉은 만사형통이 아니라 유혹이 찾아왔죠. 어떤 유혹이었죠? 그의 채색 옷이 벗겨지고 구덩이에 던져집니다. 기적과 사랑의 아들임을 포기하게 하는 유혹이었죠.
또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은 20, 노예의 몸값입니다. 몸값에 의해서 그냥 팔려갑니다. 그의 꿈과 믿음을 포기하라고 하는 또 유혹이었죠. 그는 팔린 몸이 또 팔려서 애굽의 노예에서 창고에서 잠을 자는, 엊그제까지는 채색 옷이 입혀진 사랑받는 아들이었지만 이제는 그냥 노예가 돼서 창고에서 쥐들과 함께 쥐 옆에서 잠을 자는 그런 사람이 되죠. 믿음이 없고 하늘 꿈을 가지지 않는 사람들은 이 정도 되면 다 낙심하고 극복해내지 못하고 사람 수를 세상을 따라가거나 아니면 그냥 인생을 끝낼 수도 있겠죠. 하지만 믿음의 사람이고 하늘 꿈의 사람들은 그런 상황 현장에서도 생명의 삶을 펼쳐갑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며 주님 앞에 구하면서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할 수 있는 작은 일들을 해나갑니다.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이집트 왕자라고 하는 2탄 거기서 나오는데, 요셉이 감옥에 갇혀서 뭘 하죠? 창고에 있을 때는 자기 그 꿈을 생각하고 감옥에 갇혔을 때는 사과 씨를 심죠. 그런 것이 이제 성경에는 안 나와 있지만 애니메이션 그 만화에는 나오죠. 굉장히 그 작가가 생각을 잘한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환경, 어떤 처지에 던져질지라도, 구덩이에 던져지고 창고에 던져지고 감옥에 던져질지라도 거기서 믿음의 씨를 뿌리며 믿음을 키워내며 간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요셉은 믿음과 꿈의 사람인지라 그가 구덩이에 던져지고 노예로 팔리나 생명의 삶을 펼쳐갔죠. 믿음과 꿈의 사람인 요셉이 막장 상황에서도 생명의 삶을 펼쳐나갈 때 어떻게 하셨죠? 하나님이 그를 보상하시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해주셨고 형통한 자가 되었죠. 아까 우리 읽었던 말씀 23절이지만 앞에 앞에 가서 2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여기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아멘. 요셉을 생각할 때, 아, 고난받은 사람 20년 동안. 근데 요셉의 모습은 그것뿐이 아니죠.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 형통한 사람, 두 가지가 같이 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시련과 고난과 역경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형통한 사람, 그런 우리들인 줄 믿습니다. 앞에는 전반전이고 뒤에는 후반전이죠. 근데 거꾸로 되면 안 되죠. 하나님이 함께하고 형통한 사람이 됐지만 시련과 고난과 그걸로 끝났더라. 이건 패자예요, 패자.
승자는 뭐죠? 고난과 시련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가난했고 외로웠고 고독했지만, 아팠고 병들었고 그는 많이 힘들었고 연약했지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셔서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전반전에서 잘 되는 사람입니까? 후반전에 잘 되는 사람입니까? 물론 전반전에도 잘 되고 후반전에 더 잘 되면 더 좋겠죠. 그러나 그런 일은 많이 없어요. 왜냐하면 균형, 밸런스 때문에 그래요. 공평하신 하나님은 전반전에도 잘 되고 후반전에 더 잘, 이거 없습니다. 후반전에 잘 안 되든지 전반전에 잘 안 되든지, 아니면 후반전이나 전반전 잘 되든지 균형을 맞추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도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창대하리, 이 균형이 항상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 성경에 잘 안 보였지만 신약 성경에 확실하게 나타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런 은혜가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 어쨌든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됐다 그랬는데 노예의 모습으로 형통한 자가 됐다. 요셉이 빗자루를 가지고 마당을 쓸 때 빗질이 잘 됐을까요? 우물에 가서 물을 길러올 때 그 물이 잘 길러졌을까요? 새끼줄을 막 꽂을 때 새끼줄이 잘 꼬여졌을까요? 남들은 별것이 아니라고 하지만 요셉에게는 형통인 거예요. 공부한 학생에게 공부가 잘 되든지 못되든지 학교 생활이 즐겁고 행복하고 그렇다 그러면 그 형통한 자가 되는 거예요. 일하는 것들이 우리가 농사 일이든 상업의 일이든 책을 가지고 하는 일이든 사람을 관리하는 일이든 그 일이 형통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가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이든 잘됨의 은혜, 이것이 형통이다. 목회하는 사람들이 목회가 잘 돼, 설교가 잘 되고 기도 응답 있고 성도분들이 은혜를 받고 복을 받는 것은 그건 잘 되고 형통하는 거죠. 저희 꿈이기도 하죠. 믿음과 꿈의 사람 요셉이 유혹에 내몰렸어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형통케 하셨죠. 계속해서 보면 그 주인이 요셉의 형통을 보았더라 그랬어요. 그리고 그 요셉을 그 주인이 그 가정의 총무로 삼아요. 노예 중에서도 총무. 그래봤자 노예이긴 하지만 어쨌든 요셉은 형통한 자가 되어 노예 중에서도 총무가 되었죠. 그리고 보디발이라고 하는 시위대장, 그러니까 바로왕의 국방부 장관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집의 모든 것을 관리하게 하죠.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서 요셉 때문에 요셉으로 말미암아 그 집을 복을 내립니다. 다시 말하면 요셉은 이제 축복의 통로가 된 거예요.
구덩이에 던져지고 그는 노예로 창고에 전락됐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형통한 자가 되어서 오히려 그 현장, 그 가정집을 복되게 한 축복의 통로가 되어졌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곳곳마다 우리가 정말 걸림돌이 아니라 축복의 통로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누굴까요? 우리는 기적의 아이죠. 십자가로 나아진, 예수 십자가로 내신 기적의 아이. 우리는 사랑받는 아들입니다. 하나님이 온 천하하고도 바꾸지 못할 내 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특별 사랑을 우리가 받고 있다는 거죠. 믿으십니까? 우리는 꿈의 사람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하나님의 꿈을 내 속에 넣어두셔서, 하나님 물론 다 스스로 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의 형체가 없고 육체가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 스스로 하시지 아니하시고 형체를 가진 육체를 가진 우리들을 통해서 하나님 하고 싶으셔서 하나님의 꿈을 내 속에 넣어주신 거예요. 우리는 꿈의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의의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씻어주고 성령으로 새로워진 하나님의 하늘나라의 사람, 의의 믿음의 사람들이죠. 이러한 우리는 만사 형통해야 당연하겠죠. 하나님의 약속대로 구하는 대로 다 되고. 그러나 우리의 삶이 어디 그럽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열심히 일을 해야 하고 땀을 흘려야 되고 수고해야 돼요. 해산의 고통도 있어야 돼요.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은 가시덤불 같은 삶을 우리는 헤치고 가야 해요. 누구라고 할 것 없이 모두가 다 그런 인생을 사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또 심지어 요셉처럼 구덩이에 던져지기도 하고 평가받지 못할 수도 있어요. 또 어떤 일로 고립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다 아니죠. 그 다음에 뭐가 있죠? 믿음 안에 있는, 예수 믿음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는 일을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고난은 받으나 반드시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과정은 힘드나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은 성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꿈이 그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백성들이 되고 하나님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이 세상을 뚫고 나가는 거룩한 복음과 생명으로 전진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기적과 사랑과 꿈과 믿음의 사람에게는 이런 패턴이 계속 반복이 돼요. 처음에는 작게, 그걸 이기면 조금 더 큰 거, 그걸 이기면 더 큰 거. 유치원을 졸업하면 초등학교를 가야 해요. 시험 문제가 조금 어려웠죠? 초등학교 졸업하면 중학교를 가야 해요. 조금 더 어려워졌어요.
우리는 그러다가 온 세상이 감당치 못할 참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서다가 천국으로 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드시면 믿음이 작아져서는 안 돼요. 나이가 드시면 기도양이 줄어들면 안 돼요. 더 커져야 해요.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셔야 돼요. 교회를 더 많이 사랑하고 성도들과 영혼들을 더 섬기는 사람이 돼야 돼요. 우리 모두가 다 지는 자가 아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했던 것처럼 우리가 늘 크고 작은 일에 조금도 실패하지 마십시오. 할렐루야. 물론 가정은 있어요. 우리가 약간 물러섬이 있어요. 펀치 잽은 맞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결국은 사전오기 7.8기, 결국은 예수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이 있고 하나님의 꿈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되니 주님 은혜 가운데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근데 그런 유혹은 이겼다고 해서 끝이 아니고 끝까지 반복돼. 패턴이 반복된다. 파도를 하나 지난다고 해서 파도가 오지 않는 거니 조금 더 큰 파도가. 먼 바다로 갈수록 파도는 커집니다. 먼 바다에 가면 파도가 커지는 만큼 고기도 크죠. 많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은 그렇게 믿음의 길을 가게 하신다. 요셉에게도 또 하나의 숙제가 다가왔죠. 이번에는 더 큰 시련이 왔죠. 아까는 자기 몸으로 견뎌야 되는데 이번에 시련과 유혹은 뭐죠? 여주인이 요셉을 유혹하는 거였어요. 요셉은 젊은 청년이었고 아름다웠고 성실했습니다. 하지만 여주인의 끈질긴 유혹은 요셉에게 굉장한 고역이었죠. 제가 생각할 때는 안방마님들은 다 고결하고 또 모든 여러 세인들의 길잡이로서 삶의 모범이 될 것 같은데 이 보디발의 아내 여자 주인 마님이 요셉을 유혹했다니 이해가 잘 가지 않습니다. 어쨌든 여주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자 하고 끌어당깁니다. 11절 12절 말씀. 그러할 때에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 없었더라. 12절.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이때 요셉은 어떻게 했을까요? 청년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요셉의 입장에서 순간 딱 계산기를 두들기는 거죠. 아, 내가 이 여주인의 말에 순종을 해서 같이 놀아나면 무엇이 좋고 무엇이 안 좋을까? 일단 안 좋은 것부터 생각하면 뭐죠? 만약에 들통이 나면 끝장나는 거죠. 근데 들통나지 않으면 여주인의 총애를 받고 그에 따른 의식주도 질이 높아질 거고, 잘하면 그 남자 주인을 제거하고 신분 상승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어떤 꿈을 꿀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요셉은 유혹하고 있는 사람을 피하고 유혹의 장소를 떠납니다. 우리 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유혹하는 사람을 피하고 유혹의 장소를 떠납시다. 그것이 가장 좋은 상책이에요. 요셉은 어떻게 하죠? 거기를 피하고 거기를 떠나고 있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시편 1편에 보니까 세 가지 아니하고가 있어요. 시편 1편 1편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아멘. 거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첫 번째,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 생각하지 않아야 돼요. 또 그런 자리에 서지 않아야 돼요. 거기에 아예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죠? 딱 간단하죠. 피하고 떠나는 겁니다. 냄새나고 썩고 그런 데는 내가 치울 수 없으면 그걸 떠나는 게 좋잖아요. 우리가 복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예배하기 전에, 축복을 받기 전에 유혹을 피하고 떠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적의 아이고 사랑의 아들이고 꿈의 사람, 믿음의 사람인 우리는 유혹에서 떠나고 피할 수 있는 그런 결단과 그런 행동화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믿음으로 유혹을 극복했을 때, 이겼을 때의 결과입니다. 믿음과 꿈의 사람인 우리가 믿음으로 유혹을 극복했을 때 어떤 결과가 올까요? 두 가지 방향에서 오죠. 하나는 세상에서 오고 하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꿈과 믿음과 사랑과 기적의 아들인 우리들이 예수 믿는 믿음으로, 말씀으로, 예수님의 이름과 보혈과 십자가와 주님의 부활의 권능으로 우리가 함께 이겨나갈 때 세상에서는 우리에게 뭘 줄까요? 우리에게 손해를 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는 어떻게 하죠? 더 큰 걸로 보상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요셉이 믿음으로 유혹을 극복하죠. 극복할 때 세상으로부터 오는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첫 번째로 그 여인이 요셉이 자기 옷을 놓고 가는 것을 봅니다. 13절 여인이 요셉이 옷을 버려두고 도망함을 보고 그 여인은 요셉이 겁탈을 시도했노라 하고 뒤집어 씌웁니다. 14절 여인이 이르되 히브리인이 희롱하도다. 여인은 요셉이 겁탈하려다 자기가 소리 지르자 도망했다고 말을 합니다. 14, 15절 시작. 그가 내게로 들어오므로 크게 소리 질렀더니 15절 그가 옷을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가느니라. 그리고 그 여자 주인은 뒤집어 씌우고 그 남자 주인이 들어올 때를 기다려서 옷을 놓고 고발을 하죠. 16절 옷을 곁에 두고 주인이 돌아오기를 기다려 17절 이 말로 그에게 말하여.
어떻게 됐을까요? 요셉은 그 주인이 정말 믿었던 요셉인데 내가 너를 노예였지만 가정 총무로 삼고 모든 집안의 것을 너에게 다 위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 아내를 겁탈하려고 했느냐? 대노하죠. 대노. 심하게 분노를 하죠. 그럴 수밖에 없겠죠. 정상인 남자라면. 요셉을 감옥에 가둡니다. 19절 20절. 그의 주인이 아내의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20절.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라. 성경에서는 그냥 옥에 가두니라고 했지만 그 당시 정황으로 볼 때 실컷 구타를 당했을 거예요. 그죠? 그냥 보냈을까요? 그렇지 않죠. 요셉은 정말 억울하게 믿음 지키려다가, 의를 지키려다가, 유혹을 극복하려다가 심한 구타와 매와 감옥과 또 여주인으로부터 끝없는 원수로 이제 완전히 정말 원수가 된 거죠. 그리고 그 남자 주인으로부터 배신자로 낙인찍히고 모든 사람으로부터 파렴치한이 된 거예요. 믿음 지키다 그래 된 거예요. 믿음과 꿈의 사람 요셉이 유혹을 이겼을 때 세상으로부터는 그렇게 노예가 된 것도 억울하고 서러운데 거기다가 죄 없이 감옥에까지 갇히게 되고 모든 사람들로부터 저 사람은 아주 나쁜 사람, 아주 파렴치한 그냥 성범죄 그런 사람으로 전락을 했죠. 사실 요셉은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래 됐죠. 근데 여러분, 요셉만 그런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도 그럴 수 있어요. 내가 정말 기도하고 깨끗하고 의롭고 믿음으로 살려다 보면 이 세상에서는 손해와 피해와 억울한 일이 올 수는 있어요. 그죠? 많이 겪어보셨죠? 당하셨습니까? 근데 우리에게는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다 보시고 아시기 때문에 누가 말하지 않아도 누가 얘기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다 보시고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 맞게끔 보상해 주신다. 하나님의 보상은 작게 보상하는 것이 아니고 더 크게 보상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에게 어떻게 보상하셨죠? 하나님은 역시 하나님의 보상은 똑같아요. 뭐죠? 함께 해주시고 형통케 하신 거예요. 20절 말씀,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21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21절 계속해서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은혜를 받게 하시며 22절 간수장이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23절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요셉에 대한 그 이력을 보면 늘 같이 따라가는 글자가 있죠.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형통케 하셨더라. 노예일 때도 하나님은 노예라는 신분 때문에 그를 멀리하지 아니하시고 무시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어요. 그의 형들은 요셉을 버렸지만 하나님은 그 노예로 전락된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또 그를 형통하게 하셨어요. 요셉은 또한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어요. 죄수복이 입혀진 거예요. 발에 쇠고랑이 채워지게 된 거예요. 모든 사람들로부터 파렴치한으로 그는 공공의 적으로 됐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감옥에 갇혀있는 그 속에 찾아 들어가셔서 함께해 주시고, 감옥에서 하는 일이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형통하게 하셨다. 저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 이상 하나님의 꿈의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소원이 내 안에 있는데, 하나님은 내 안에 소원만 두고 행하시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 따라서 하십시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예. 나의 일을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반드시 형통하고 복된 우리의 삶이 되길 바라는데, 기도하시고 주님과 함께 하시고 응답의 우리 2019년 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 만져주소서. 하나님 나의 영혼 새롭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소서. 하나님 나의 기도, 하나님 나의 기도 주소서. 하나님 주의 길로 인도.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